안녕하세요, 박부열 팀장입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안산시 와동에 나와 있습니다. 한개동 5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구조가 다양하게 나와 있습니다. 일반 방세개 욕실 2개 구조부터 투룸 세대까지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집 사이즈가 좀 넓게 나와 있는 현장이다 보니까 분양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지금 이제 절반이 분양이 됐어요. 남은 잔여 세대는 조금 빨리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옵션도 굉장히 좋아요. 기본적인 가전제품을 제공해 드리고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 공간 보고 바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주차장은 1층에 필로티 구조로 해서 나와 있습니다. 100% 주차 공간은 기본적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요. 겹주차를 조금 이용한다고 하시면은 100%가 훨씬 넘는 주차 공간을 주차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주차적인 여유는 굉장히 많은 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코너집이다 보니까 주차하시기도 굉장히 편하게끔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바로 올라가서 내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안내해드릴 현장은 오픈한 지 얼마 안 됐는데도 분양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전실 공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신발장 수납 공간 먼저 보시면은 이렇게 키 큰 장 3칸으로 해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자주 신는 신발들은 신발장 하부 쪽에 편히 좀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실 벽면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 같이 들어가 있고요. 3연동 슬라이딩 도어 중문까지 모두 완벽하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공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집 사이즈 상당히 넓습니다. 자, 쭉 들어서 보시면은 거실하고 주방은 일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자, 이렇게 주방 공간도 뭐 디귿자 구조로 굉장히 잘 나와 있고요. 그리고 거실도 사이즈 상당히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거실 먼저 볼게요. 시스템 에어컨이 우선 기본 옵션으로 거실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거실 앞쪽에 이제 view를 보시면은 주택가들이에요. 주택가들이긴 하지만 이 아래쪽에 이제 이면도로 구간이어서 막히거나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coughs> 자, 여기 보시는 벽면은 이제 아트 월 벽면인데 거실 폭이 좀 넓고 아트 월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길게 잘 나와 있거든요. 거실장을 좀 크게 배치해서 TV 사이즈도 같이 좀 크게 두고 사용하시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뒤편에 소파와 벽면. 소파와 벽면은 조금 더 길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큰 사이즈의 소파 하나 배치하시고요. 안마의자 같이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만큼 거실이 좀 넓게 잘 나와 있는 타입이네요. 자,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 같은 경우도 구조가 상당히 중요한데 잘 나와 있어요. 우선은 싱크대는 짧지만 디귿자 구조로 해서 나와 있고요. 그리고 주방에서 또 하나의 중요한 부분이죠. 환기창입니다. 주방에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요리하고 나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직사각형 모양의 사각 싱크볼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3구 쿡탑 가스 레인지. 자, 여기 디귿자 구조다 보니까 여기 안쪽에 밥솥 같은 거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같은 경우 이제 공간이 좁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DP되어 있는 것처럼 4인용 사이즈의 식탁도 하나 두실 수 있게끔 넓은 공간 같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도 좋네요. 냉장고랑 이렇게 김치 냉장고 기본 옵션으로 드립니다. 이렇게 냉장고하고 김치 냉장고도 기본 옵션 드리기 때문에 요것도 참고하시면 굉장히 좋겠죠. 자, 주방 옆쪽에는 이제 또 팬트리 공간도 있어요. 와, 이 팬트리 수납 공간 같은 경우는 모든 분들이 좋아하시는 구조죠. 이 팬트리 수납 공간 안쪽에는 시스템 장까지 짜여져 있어서 추가적으로 뭐 창고 공간이나 아니면은 주방용품을 추가로 수납하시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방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첫 번째 안방부터 보겠습니다. 와, 안방이 굉장히 길게 잘 나와 있네요. 시스템 에어컨 같은 경우도 이제 기본 옵션으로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여기 한쪽 벽면이 12자가 넘게 나와 있어요. 기존에 사용하시던 12자짜리 큰 장이 있다고 하시면 그냥 갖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요즘에 신축에서 이렇게 한쪽 벽면이 12자로 나와 있는 집들은 많지 않은데 여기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사이즈 자체, 이 침실 공간 자체가 넓기 때문에 침대 같은 경우도 좀 크게 배치하셔도 좋고요. 벽걸이 TV나 뭐 화장대도 원하시는 가구 모두 편히 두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안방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가구 배치하시기 좀 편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 욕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안방 욕실에는 세면대하고 양변기 기본적인 구조로 되어 있고요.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 계속해서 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방에 이제 베란다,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베란다 공간이 나와 있고요. 여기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도 천장에 같이 설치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각 방마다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는 것도 큰 장점이네요.
베란다가 있는데 침실 공간 사용하시기에도 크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책상하고 침대 하나 두시고 작은 수납장 하나 더 짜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녀분들 침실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세탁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세탁실 공간이 상당히 넓네요. 세탁실이 이렇게 폭도 넓게 나와 있습니다. 세탁기랑 건조기 지금 보시는 벽면 쪽에 편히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반대쪽 벽면은 이제 보일러실 공간인데 세탁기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 벽면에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양쪽 벽면 중에서 원하시는 곳에 배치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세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여기는 이 세 번째 방에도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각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에어컨이 거실 포함해서 총 4대가 들어가 있는 집입니다. 자, 각 방마다 에어컨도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이제 침실 공간 쓰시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책상하고 침대에 두시고 에어컨까지 있기 때문에 뭐 침실 공간 쓰시기에는 너무나 좋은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마지막 메인 욕실 공간도 한번 볼게요. 메인 욕실 같은 경우는 해바라기 샤워기가 안쪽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세면대 위쪽에 젠다이 선반까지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양변기랑 그리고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메인 욕실답게 완벽한 구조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오늘 안내해드린 현장은요, 지금 보신 타입은 이제 딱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로얄층 2층이 아니고 3층에 가장 좋은 3층에 한 세대 남아있기 때문에 놓치지 말고 좀 빨리 오셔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분양 할인도 많이 해드리고 있고요. 옵션도 추가적으로 더 지원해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말고 꼭 보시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